가.
사와디카.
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 이진한의학전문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헬스경향의 한정선 화장품 전문기자입니다.
저희들이 여기 온 곳은 바로 태국 방콕의 카오산 거리입니다. 전 세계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찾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야, 우리 여기 왜 왔죠?
오늘 또 우리나라의 모 연예인이 또 마약 관련해가지고 체포됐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체포가 됐죠. 네네네.
그런데 태국에 대마가 또 합법화가 됐대요.
맞아요.
그래서 이 거리가 대마를 가장 많이 또 판매하기도 하고 외국인들이 많이 즐겨하기도 한다고 하는 곳이라서 한번 저희가 현장 취재 한번 와봤어요.
네네. 네, 이에 태국 정부가 최근에 집에서도 대마를 재배할 수 있도록 합법화를 했기 때문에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동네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 여기 이곳에 왔을 때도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걱정이 많은데, 자, 먼저 대마초 어떤 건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실까요?
예, 대마는요, 삼이라고도 하는 식물인데요. 거의 식물의 거의 대부분에 다 쓰여요. 예를 들어서, 줄기는요, 삼매라는 어떤 섬유 조직이나 아니면 그물을 만드는 데 쓰이기도 하고, 근데 우리가 지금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대마는요, 꽃이나 잎을 이용해 흡입을 하는 담배 형태로 만든 걸 말하고요.
아, 네네.
쉽게 말하면 그 마리화나 있잖아요.
아, 네. 아, 그거였구나.
그거를 대마라고 하죠. 예.
야, 마리화나 그러니까 우리가 딱 와닿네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방콕에 입국을 하게 되면 바로 태국 대사관으로부터 요런 지금 화면 보이는 문자를 통보받게 되는데요. 태국 내 대마, 그 다음에 크라톰 같은 제품이 현지 구입하거나 섭취하거나 제조하거나 또 소지하게 될 경우에 국내법의 저촉을 받아서 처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코로나 이후에 관광객들이 확 늘 것 같은데요. 지금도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태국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마가 합법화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소지하거나 흡입하거나 먹는 게 너무 자유스러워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 관광 왔다가 음식에 섞여 있는 걸 먹거나 혹은 담배를 피거나 그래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나라 마약류 관리법에 받아서, 예, 그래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아, 우와.
그래서 최고 무기징역에서 5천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물 수가 있습니다.
와. 바로 이 카오산 거리에 여기저기 바로 녹색 단풍 모양의 대마초를 얼마든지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사실 뒤에도 사실 대마 파는데요.
뒤에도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와. 자, 여기뿐만 아니라 우리 저기도 있고 저 주변에도 있고, 와, 쭉 가니까 여기저기 있네요.
있어요. 저기도 있고요. 야,
저기는 또 대마를 안 팝니다 하는 또 표시도 있고 있네요.
맞아, 표시도 있어요. 네.
네, 한 기자, 이 대마 모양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려주실까요? 이게 제품에 뭐가 써 있다면서요?
제품이에요. 아래 밑에 보이는 것처럼 잠시만요.
네네.
제가 읽겠습니다.
아, 저 준비를 했어요, 우리. 네네.
Cannabis, marijuana, weed, grass 이렇게 해서 예, 제 방에 보이죠?
아, 이 자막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
이렇게 쓰여 있는 제품이라면 마리화나가 대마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네네.
또 하나, 음식점에 갔을 때 단풍 모양의 녹색에 단풍 모양이 그 표시가 돼 있으면 그거는 대마 성분이 들어간 음식을 팔 수 있다는 거래요. 그래서 혹여나 내가 태국에 왔을 때 식당을 갔어요.
맞아요. 예.
그런데 그런 뭐 제품을 저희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이드분이나 아니면 현지인분께 아, 저는 이거는 빼주세요 라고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네.
그래야 우리나라 돌아왔을 때 국내법에 저촉되지 않아요.
그래, 우리 아까 간판이나 매장에 가면 이런 표시가 돼 있는 거 여러분 보실 수가 있어요. 쉽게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 갈 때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요. 함부로 가면 안 되겠죠.
아유, 그럼요.
아무래도.
가면 안 되겠죠.
네네네네.
이거는요, 대마는요, 흥분하고 또 억제를 동시에 하는 환각제로 분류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서 불법이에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그런데 태국에서만 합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태국에서만 가능한데 우리나라에서 사실은 이게 여기서부터 팩트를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온 이유는요, 관광을 왔어요. 여기서 합법이어서 뭐 키우기도 하고 할 수는 있지만 한국에 돌아갔을 때는 분명히 한국법에 저촉을 받아요. 그래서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자, 우리는 속인주의를 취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여기에서도 대마를 할 경우 처벌을 받게 되는 속인주의를 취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또 이 대마를 하게 되면 우리 몸속에 오랫동안 들어가 있다면서요.
6개월 동안 남아있답니다.
네, 특히 6개월 때 오면 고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만약 걸리게 되면 센 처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이 먼 데까지 온 이 메디칼 현장을 카오산에서 하게 된 이유, 바로 대마초 함부로 피지 마시오라는 메시지를 하나를 남기기 위해서 이 관광객분들에게 정말 우리는 외칩니다. 대마초 함부로 하지 마세요. 자, 우리 의학 전문기자로서 이 정보를 널리 널리 홍보도 하겠지만 여러분들 이 영상 꼭 여러분들에게 공유 꼭 꼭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좋아요도 부탁해요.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태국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ขอบคุณครับ.
까. 볶음까.
잘한다. 끝.